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네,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또, 네, 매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어, 간밤에 에프오엠씨 그 금리 인상 결과가 나오면서 어, 파월이 어, 조금 안정적인 이야기의 뉘앙스를 풍기면서 삼 대 지수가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시장 상황을 원포인트만 좀 찍고 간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은 간밤에 있었던 에프오엠씨에서요, 일 퍼센트, 우리가 우려했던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이 아닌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인상을 통해서 이 경제와, 경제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해가지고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고 하는 발언이 나왔어요. 파월이 속도에 대한 이-, 언급을 하면서 항상 립서비스를 하죠, 얘는요. 그죠? 어, 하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으로 나왔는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제 곧, 어, 발표될 칠월의 물가 상승률, 그죠? 전월 대비 하락할 것이다 해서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유가라던가 그리고 곡물, 원자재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칠월 초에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반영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연준의 금리 인상이 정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영 점 칠오 포인트를 올렸는데 금리 인상의 피크를 찍은 거 아니냐. 금리 인상을 이제는 고점을 찍은 게 아니냐, 피크를 이제 정점을 찍은 게 아니냐라고 하는, 어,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간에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위축되었던 투자, 소비 심리가 회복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이제 더 이상 금리 안 올라가는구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자금이 이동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달러 인덱스가 꺾이고 있죠. 그러면서 시장에는, 우리 시장에, 주식시장에는 호재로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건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지금 한미 금리의 역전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 현 상황만 보고 나서는 우리가 이제 외인들이 빠져나가야 되는 시장은 맞아요. 그래서, 어, 조금 지켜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은, 항상 이렇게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고 나면 요 파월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렇죠. 항상 립서비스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상승을 하다가 그 다음날 바로 내리꽂는 형태들의 모습들이 나왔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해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시장 모니터링 해가면서 매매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오픈방에서는요, 이렇게 보시면 오픈방에서는 계속적으로 지금, 어, 들어오고 계시죠? 자, 보시면 이렇게 아침에 인사 나누고요. 인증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원포인트를 잡아드려요. 원포인트 잡아드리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부한 종목들을 막 가지고 오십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가져다가 막 말씀을 드려요. 아, 해서 계속적으로 이 오픈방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위에 번호 보이시죠? 어, 오픈방에서는 매일매일 단타 진행하고요. 단타 진행과 함께 원포인트 강의를 해드리는데, 네, 원포인트를 잡아드려요. 해서 A 종목을 추천을 드렸으면 추천 사유, 그리고 매수 타점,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종목, 그리고 단기 스윙 종목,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을 매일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고요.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낫다라고 말씀들 많이 하세요. 아, 정말 무료방이 정말 다른 유료방보다 낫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삼 칠팔영팔 요 번호로 문자 뭐 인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오픈방 링크 좀 주세요 라고 하셔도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하고 오픈방 링크하고요. 그리고 입장 코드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케이. 오늘도 여러분들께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같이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도 한 가지를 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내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참여하시고 학습하는 것만큼 분명하게 여러분들 계좌 색깔은 달라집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고 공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도 자꾸 잡아가면서 연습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계좌 색깔이 바뀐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첫 번째 종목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바로 피코그램이 되겠습니다. 피코그램이에요. 자, 여러분 이 종목 우리 워낙에 유명하죠. 우리 오픈방에서도 진행을 했었고 계속적으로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그렇죠. 여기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었고 소화 구간 정확하게 잡아냈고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왜 가지고 왔느냐? 그렇죠. 이 종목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또는 한 번 더 자리가 나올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종목의 흐름과 돈의 수급 상황을 살펴볼 때에는 한 번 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여기에서 돈이 더 들어갈 이유가 하등 없거든요. 그리고 저점들을 계속해가면서 올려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재작년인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열다섯 번의 파동을 만들어가면서 상승한 종목이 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너무 아까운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 방망이 짧게 잡고서 대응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종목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제대로 잡아놔야 돼요. 그래야지 마음 편안하게 수익 내고서 유유히 우리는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피코그램 이미 세력들의 돈이 들어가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까지 따라가면서 꼭대기에서 매도할 수는 없겠지만 일부 수익을 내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빠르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타이밍 잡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데, 문자 남기시는 방법과 그리고 매매기법 이 번 여러분들께 공개하기로 했었습니다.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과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기법 공유하기로 했던 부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 크게 뜨시고 귀 쫑긋 세우시고 잘 들으시기 바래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진단을 먼저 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 수익이 안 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직장생활 본업이 다 있으시잖아요. 뭐 가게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훈련받고 공부하고 수업하고 못합니다, 여러분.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사무실에서 마음 편안하게 에이치티에스 키고 엠티에스 마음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얼마 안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올라가면은 못 팔고 내려오면 손절하고 엇박자가 자꾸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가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이 매도 타이밍을 못 잡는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더 갈 것 같으니까 그래요. 욕심 때문에 그래요. 일단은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인데도 매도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인데도 안 하시는 분들 많아요. 물론 장기적인 안목으로 내가 운영을 하는 종목이다 라고 하게 되면 길게 가져가면 되겠죠. 하지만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줄 때 챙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매도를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요. 내가 A라고 하는 종목에 이억을 태웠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면 매도 안 하실 것 같아요? 십 퍼센트면 매도 안 하실 것 같아요? 매도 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따라 하시면서 잘 매도 타이밍을 좀 잡아가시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의 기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이거 좋다더라, 누가 이거 좋다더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하시는 거예요. 나만의 기준을 세워놓고 최소한 제가 다섯 가지 정도의 기준을 잡아드리는데 이 중에요, 세 개 이상 이게 부합이 안 되면 매수 안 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세 개 정도가 합격이 돼야지만 내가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서 매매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동차를 한 대 사거나, 그죠? 집을 한 채를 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누군가가, 친구가 A가 야, 이 차 되게 좋대. 야, 이 집 지금 삼억인데 이 집 사놓으면 이거 십억으로 올라간대. 여러분들 바로 매수하시나요? 바로 매수, 매수하거나 바로 사시나요? 아니잖아요. 막 학교는 어디에 있고 마트는 어디에 있고 교통편은 어떻고 연비는 어떻고 에이에스는 어떻고 다 따져본 다음에 고민 고민하다가 사시지 않습니까? 근데 왜 주식은 그렇게 안 하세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따지면 따질수록 그만큼 수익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서부터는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매도 타이밍 잘 못하시니까 제가 백 퍼센트 진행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일정 기간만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실 수 있을 때까지만. 그러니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종목 섹터별 어떻게 구분을 해가지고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저는 다른 분들처럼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죠. 실전 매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그만큼 어, 수익은 무조건 덤으로 가져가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이에요. 그죠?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원포인트 제가 계속적으로 종목별로 원포인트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오셔서 매매하시면 되시는 거고, 오늘 공부한 종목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가 이렇게 종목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요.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절대 올라가고 있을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안 사면 그만입니다. 맞죠? 자, 그래 놓고 나서 매수가 됐어요. 그러면 매도 타이밍까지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여러분, 요걸요, 여러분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만 하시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를 통해서 우리가 추천 나갔던 종목들을 어떻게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확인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 블로그는, 이 카페는요, 여기에서 제가 매매 기법도 다른 것들도 많이 알려드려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문의 주신 종목들, 이러한 것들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 요거는 제가 관심 종목이라 라고 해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블로그인데 날짜가 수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도 제가 오픈방에서 제가 공개를 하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식으로 일괄적으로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여하셔가지고 꼭 좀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매매 기법 도대체, 야, 이 박사 너는 정말 신기하더라. 너 어떻게 그렇게 맨날 음봉에서 그렇게 매매를 하는데 수익이 그렇게 잘 나느냐라고 해서 물어보셔가지고요, 제가 종가 매매하는 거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요렇게 양봉일 때 상승하고 있을 때에는 매수 안 해요. 아시겠죠? 언제 한다? 음봉일 때. 언제 한다? 음봉일 때. 언제 한다? 음봉일 때 매수, 종가 매수를 하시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제가 요 조건식을 드릴 거예요. 뭐냐 그러면 검색식인데요. 이 검색식을 쫙 갖다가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증권사 모든, 모든 증권사가 다 가능합니다. 나무, 뭐 어디 현대 다 가능해요. 갖다가 제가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싹 드릴 건데요. 그거를 가져다가 이렇게 똑같이 딱 설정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장 끝나고 나서 검색 버튼을 딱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은 이 거래량이 터진 종목이 하나가 뜰 거예요. 그러면 얘를 가져다가 어디다 넣는다? 관심 종목에다가 싹 넣어 놓으시고 그 다음날 보시는 거예요. 또는 그 다음 다음날 음봉이 떴을 때 꼭 기억하세요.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 떴을 때 종가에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종가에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드린 종목을 가져다가 싹 검색식을 돌리시면 요렇게 나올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날 매수하는 게 아니죠. 장 끝났으니까 다음날 음봉일 때 매수하시는 거예요. 다음날 어? 양봉이네, 안사 안사. 음봉 나왔을 때 사는 거. 어? 음봉이네. 음봉일 때 어떻게 해요? 여기서 종가에 매수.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된다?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날 무려 몇 프로 갔어요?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 종목 대한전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대로 딱 하시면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날 사셔라? 아니에요. 다음날 또 종가에 보시는 거예요. 종가에 어? 음봉이네? 종가에 매수. 종가에 매수. 다음날 딱 봤더니 얘가 어떻게 돼요? 안 가요? 어, 불안해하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다음 종목 신송홀딩스, 제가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해서 떴어요. 다음날 보시는 거예요. 다음날 음봉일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다음날 양봉이네, 안 사는 겁니다. 음봉일 때까지 기다리세요. 어? 음봉이네? 어떻게 해야 돼요? 종가에 매수. 그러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옵니다. 그죠? 이렇게 바로 짧게 짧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한탑. 자, 여러분들 공짜였죠. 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준비하세요. 다음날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기다리십시오. 음봉일 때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다리세요. 자, 다음날 음봉 떴어요. 그죠? 음봉일 때 제가 종가 매수 시켰죠. 종가 매수하세요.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짧게 짧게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샘표 한 가지만 더 볼까요? 샘표. 자, 보시면요, 여러분. 샘표도 제가 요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준비하세요. 네. 아, 다음날 다시 상이네요. 여러분들 우리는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음봉까지 기다리세요. 음봉 나왔어요. 어떻게 됐어요? 자, 여러분 종가에 들어가겠습니다. 종가 매수. 그래서 우리 오픈방에서 다 같이 들어갔죠. 다음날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쉽게 매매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무조건 이러한 패턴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를 검색식으로 만들어 놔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세력 애들이요, 여러분 이렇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계좌를 최소한 네 개 이상의 계좌를 사용을 해요. 그러면 여기 평단, 여기 평단, 여기 평단, 여기 평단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를 검색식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평단가를 딱 기준으로 해서 오십이 주 최고점과 최저점의 등락률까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세력 애들이 핸들링하는 것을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중간에 들어가갖고 빵 수익 내고 나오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요 검색식을 아까 보여드렸던 그 검색식에다가 제가 여기에다가 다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에다 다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검색만 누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종가에 들어간다, 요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하, 사용하시는 분들은 딱 한 주만 매수를 해가지고 얼마만큼 수익이 나고 얼마만큼 승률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해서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는데 뭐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느냐? 자, 오늘 공부한 종목, 종목명. 어, 글씨가 되게 안 써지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오픈방에 들어오고 싶으시다. 학습.
또는 내가 오늘 그 조건 검색식을 받고 싶다 그러면 검색식, 예. 아, 또는 뭐 조건식 이렇게 부, 보내주셔도 돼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오늘 공부한 종목 대응법 학습방 오픈 링크 검색식 조건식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공개하고 있을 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이 영상 내릴 거예요. 아시겠죠? 공짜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방법이 괜한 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성공 투자 이어가실 수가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하는 게 아니고요 대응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는 달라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의 매매 패턴으로 꼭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